100만 닥터에게 100가지를 물어봐 원장님께 또 질문을 드려볼 시간입니다. 네, 원장님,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실리프팅으로 잘하는 병원으로도 알고 있지만 저희가 좀 병원이 오래됐잖아요. 예전에는 실리프팅보다 사실 더 필러가 유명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렇죠. 제가 처음 병원을 시작한 지는 거의 20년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필러를 하는 병원들이 많지 않았는 상황에서 저는 필러를 이용해서 많은 분들에게 시술을 해드리면서 만족도를 높이는데 굉장히 노력을 하였고, 거기에 발맞춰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필러를 굉장히 많이 했던 그런 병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콧대랑요, 코끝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제가 볼살이 다른 사람들보다 없어가지고 볼륨감도 좀 있으면 좀 더 인상도 많이 바뀔 것 같아가지고, 성형은 좀 부담스럽고 성형하고 나면 회복 기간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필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변할까 정말 궁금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젊어지고 예뻐진 것 같아요. 필러 시술만으로 이렇게 리프팅 효과와 탄력 효과를 동시에 볼 줄은 몰랐거든요. 젊어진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바이오미에서 코필러 재시술을 해봐서 원장님이 잘하신다는 거는 이렇게 알고 있었지만 확실히 필러는 시술 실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필러랑 실리프팅을 만약에 받을 때 같이 받는다고 하셨을 때 어떤 걸 좀 먼저 받는 게 좋을까요?
어떤 걸 먼저 받으면 좋을지 이런 거는 물론 이제 환자분의 상태가 어떤지 거기에 따라서 아주 다양할 수가 있는데, 환자분이 처짐이 심하다든지 특히 이 볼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필러를 가지고 해결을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필러는 단순히 처짐보다가 꺼짐이 있는 경우에 볼륨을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볼륨을 올리니까 물론 조금은 리프팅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많이 처지지 않은 분들은 필러로 리프팅의 효과를 보면서 볼륨도 높이는 그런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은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